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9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우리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15절로 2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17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아멘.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그럼 첫 번째 말씀은 무엇일까요? 이삭을 번제단에 바칠 때에 급하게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렇게 외치면서 이삭에게서 손을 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면서 두 번째 다시 부르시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지를 보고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하나님을 그 순종함으로 경외함을 인정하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그에게 예시하셨던 그 축복을 언급하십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그에게 복을 주시면서 확인하시는데 이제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복과 더불어서 자손에게 허락하실 구체적인 복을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16절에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아끼지 아니하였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면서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섬겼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어떤 복을 주어도 내가 너에게 어떤 축복을 비전을 주어도 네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안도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복을 받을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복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그가 어느 정도의 그 믿음의 성장이 아주 단단하게 되어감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만져주십니다. 하나님이 순종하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의 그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단단하게 세워가심을 우리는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마음껏 복을 내려주고 축복하여도 그 복을 감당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으셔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두 번째로 그에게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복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17절 말씀처럼 내게 큰 복을 주겠다. 네 씨가 크게 번성할 것이다. 마치 어느 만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에 있는 모래알과 같이 네 씨가 번성하게 될 것이고 너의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건 예언적인 메시지죠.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리라. 이런 메시지가 들어있는 겁니다. 18절 더 큰 메시지가 들어있죠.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
천하 만민이 네 씨로 인해서 복을 받을 것이다. 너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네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준행하고 실천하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모든 복의 권세를 너에게 주겠다는 말씀입니다. 그 복은 너뿐만 아니라 너의 자손에게도 주시는 축복인데 모든 만민이 너의 자손으로 인하여서 복을 받게 되는데 그 자손이 누구입니까? 천하 만민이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천하 만민이 복을 누리는 것은 누구로 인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벌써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그 놀라운 계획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천하 만민을 복되게 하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담을 그릇을 믿음의 가정을 통하여서 그 씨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 선택에 있어서 아브라함을 선택해 주셨고 아브라함을 다듬어 가셨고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셨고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히 순종하게 하셨고 그 믿음의 사람에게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온 인류를 향하신 놀라운 그 축복의 계획을, 프로젝트를 다시 말씀하신 겁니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누리리라. 오늘 그 씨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온 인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누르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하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감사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토록 연단시키고 훈련시켜서 그 훈련하신 그 과정 속에서 이 귀한 메시지의 복음을 그의 믿음에 담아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 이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테스트에 통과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리아산을 향하여서 오르라 하실 때에 우리가 그 오르는 과정이 힘들고 고난이고 너무너무 충격적인 이야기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그 모리아산을 올랐으면 하나님께서 그 모리아산에서 친히 이 산에서 준비하리라 여호와 이레 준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놀라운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시험을 통과하고 받는 복되고 견고한 약속들을 바라봅니다. 시험을 받을 때는 너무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웠지만 그러나 그 시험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나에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이 이 고통 가운데서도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시며 나를 지켜봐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굳건하게 믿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모리아 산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결단을 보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모리아산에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오늘도 그 산을 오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약속하여 주신 그 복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다 누리게 하여 주시고 천하만민이 그 씨로 인하여서 복을 누리게 하신 그 은혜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함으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그릇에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역사를 담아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